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뉴스 기사 제목을 활용한 주가 변동 여부 예측을 주제로 한 금융 에이아이 A팀입니다. 발표에 앞서 하계 컨퍼런스를 진행하면서 열심히 참여해준 팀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응용통계학과에 재학 중인 이재용, 이건희님과 소프트웨어학부에 재학 중인 김윤진님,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 저는 에이아이학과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와 데이터 가공, 기계학습 등을 설명하고 마지막으로 결과 분석 및 한계점에 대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주식시장은 전반적인 시황과 거래자들의 기업에 대한 기대에 따라 움직입니다. 변동성이 심한 주식시장에서는 최근 주가 변동을 예측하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됨에 따라 저희 조도 기사 제목을 활용하여 주가 변동을 예측하는 연구에 가담하고 싶었습니다. 우선 기사 제목을 통해 유의미한 데이터를 추출해내기 위해서 텍스트 마이닝이라는 기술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텍스트 마이닝이란 텍스트라는 비정형 데이터로부터 통계적인 특성, 패턴, 추세 등의 정보를 끌어내는 과정입니다. 텍스트 마이닝의 주된 연구 분야로는 텍스트 분류, 감성 분석 등이 있고 저희는 그중 텍스트 분류를 활용하였습니다. 기사 제목에는 기자들이 드러내고자 하는 핵심 내용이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로 인해 특정 주식에 관한 기사 제목을 전처리 및 수치화를 진행하고 뒤에 소개할 여러 텍스트 분류 모형으로 학습하여 주가 변동 여부를 예측하고 모형별 성능을 비교하는 것이 본 연구의 목적입니다. 다음으로는 윤지님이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연구의 연구 대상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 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일까지의 보시는 바와 같이 열두 개 종목에 대한 기사 제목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웹 스크래핑으로 네이버 금융 페이지의 뉴스 검색기를 이용해 총 만 사천삼백칠 개의 기사 제목을 추출하였습니다. 또한 회사 해당 주식에 관한 기사가 쓰인 다음 날의 주가가 올랐는지 예측하기 위해 주가 변동 여부라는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네이버 금융에서 제공하는 해당 주식의 일별 시세 페이지를 통해 종가를 추출하였고, 기사가 쓰인 다음 날의 종가가 그 전장의 종가보다 높으면 일, 기사가 쓰인 다음 날의 종가가 이전 장의 종가보다 작거나 같으면 영이라는 이진형 변수를 생성하였습니다. 이때 위에서 구한 기사 제목은 기사가 쓰인 다음 날이 휴장인 날이 없도록 구한 데이터입니다.
텍스트 데이터는 비정형 데이터로 반드시 전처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우선 기사 제목을 수집한 기간 동안 주가가 상승 중인 기업이 있고 그렇지 않은 기업이 있기 때문에 상승과 하락의 추세를 반영하지 않기 위해 기업의 이름을 제거하였습니다. 한국어는 영어와 달리 띄어쓰기가 아닌 형태소 단위로 토큰화를 해주어야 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한글 자연어 처리를 위해 쓰이는 패키지인 코엔엘파이의 형태소 분석을 위한 여러 클래스 중 코모란 클래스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처리를 완료한 데이터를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로 나누기 위해 칠십 대 삼십의 비율로 나누었습니다. 이때 주가 변동 여부의 비율을 유지하기 위해 층화 추출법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거친 후 토큰화된 기사 제목을 TF-IDF 기반의 피처 벡터화를 하였습니다. TF-IDF 방식은 counter vectorizer의 단점인 언어의 특성으로 인해 빈출되는 단어의 중요도를 높이는 그러한 문제를 보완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scikit-learn에서 제공하는 TFIDF vectorizer 함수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건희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기계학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logistic 회귀, support vector machine, multinomial naive Bayes 총 세 가지 모형을 이용해 데이터를 학습시키고 예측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결과를 말하기에 앞서 각 모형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logistic 회귀는 독립변수, 즉 x값을 통해 y값을 예측한다는 점에서 일반적인 선형 회귀와 비슷하나 여러 예측되는 y값이 영과 일 사이에만 존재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종속 변수의 값이 특정 임계치를 넘으면 일, 그렇지 않을 경우 영으로 판단해 지금과 같은 분류 문제에서 자주 사용하는 모형입니다. 이상치가 모수에 과도하게 영향을 주는 것을 방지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support vector machine은 두 범주 사이의 거리, 즉 마진을 최대로 하는 선형 경계를 설정하여 새로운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특정 범주로 분류하는 모형입니다. 노이즈 데이터의 영향을 잘 받지 않으며 과적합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multinomial naive Bayes입니다. 우선 naive Bayes 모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naive Bayes 모형은 조건부 확률에 대해 설명한 베이즈 정리를 이용한 모형으로 특성들 사이의 독립을 가정해 조건부 사후 확률을 극대화하는 값으로 분류 범주를 추정하는 모형입니다. 고차원의 추정 문제를 반복적인 일 차원의 추정 문제로 단순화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분류에 사용한 multinomial naive Bayes는 naive Bayes 모형의 한 종류로 설명 변수, 즉 x가 범주형일 때 사용하는 naive Bayes 모형입니다. 다음은 이와 같은 모형을 통해 나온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진행 과정의 흐름은 앞의 그림과 같습니다. 수집한 데이터를 훈련용, 테스트용으로 나눈 후 각 데이터를 도큰화와 TF-IDF 벡터화를 통해 전처리를 하였습니다. 이후 훈련용 데이터를 방금 말씀드린 logistic 회귀, support vector machine, naive Bayes로 기계학습을 수행하였습니다. 이후 훈련용 데이터에서 오겹 고차 공정을 통해 최적의 hyperparameter를 구한 후 테스트 데이터로 각 모형의 성능을 평가했습니다.
평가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형 밑에 있는 C와 알파는 연구에 쓰인 hyper parameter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대부분이 영 점 칠 정도의 성능을 나타내고 전반적으로 support vector machine의 성능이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재용님께서 발표를 이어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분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정확도는 세 모형 모두 칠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였고, 이 중에서 support vector machine이 칠십오 퍼센트로 가장 좋았습니다. 또한 정밀도도 모든 모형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고, 이는 주가가 상승한다고 예측한 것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실제로 상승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기사 제목이 충분히 주가 변동 여부를 예측하는 데 있어 활용될 수 있는 데이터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저희 모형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는 바로 그 모든 모형에서 재현율이 칠십 퍼센트 아래로, 특히나 logistic 회귀 같은 경우 육십 퍼센트 이하를 기록하면서 어, 재현율이 좋지 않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의미는 주가 변동 여부가 실제로 상승한 것 중 칠십 퍼센트 이하만 예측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식시장 특성상 수익을 최대화하려면 이렇게 실제로 주가가 상승한 것을 최대한 많이 예측해야 합니다. 따라서 본 모형의 분류의 성능을 재현율을 기준으로 더 높일 필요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주가 변동 여부를 하락을 기준으로 재현율은 모든 모형에서 팔십 퍼센트 근처입니다. 즉, 실제로 주가가 하락한 것 중 팔십 퍼센트를 예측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 모형이 주가 변동 여부를 상승하는 것보다 하락하는 것을 더 잘 예측할 수 있었다는 것이고, 이는 투자의 손실을 최소화하려고 할 때 유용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쓴 데이터가 다소 불균형적이었는데, 이렇게 불균형적인 데이터의 분류에 있어 더 정확한 성능 지표로 에프원 스코어가 모든 모형에서 칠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따라서 저희 모형의 분류의 성능을 더 높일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 연구의 한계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분류의 성능이 좋지 않아서 추후 연구에선 분류의 성능을 더 높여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텍스트 분류이기에 더욱 정교한 전처리를 해야 합니다. 어느 논문 결과에 따르면 그 한국어 뉴스 데이터를 영어로 번역한 후 전처리를 시켰을 때 분석 성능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연구에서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전처리를 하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hyperparameter 튜닝에도 집중해야 할 것이고, 또한 머신러닝보다 분류 성능이 더 좋게 알려진 딥러닝으로도 새로 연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연구에서 사용한 반응 변수인 주가 변동 여부는 단순히 종가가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로 이 오름의 정도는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가 예측에 있어 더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선 이 오름의 정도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적당한 주가의 상승 기준을 잡고 이 주가 변동 여부 데이터를 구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저희 금융 A팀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